지금 이 순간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주식시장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 주변 사람들은 생활비 걱정에 잠을 못 이루고 있어요. 이게 정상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데이터는 현대 경제사에서 한 번도 나타난 적 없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가 의미하는 것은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댓글에 생존하다 라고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런 콘텐츠가 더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불가능한 모순 두 개의 경제. 최근 두 가지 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첫 번째 조사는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 측정한 겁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지난 30년 중 최고 수준입니다. 닷컴 버블 때보다 높고 2008년 금융위기 직전보다도 높습니다. 사람들은 주식에 대해 엄청난 낙관론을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조사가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경제적 미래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 물었습니다. 답은요? 2008년 금융위기 수준입니다. 당시를 기억하시나요? 실업률이 치솟고 은행들이 무너지던 그때요. 바로 그 수준의 절망감을 지금 사람들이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잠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주식시장에 대한 신뢰는 30년 만에 최고치, 개인 경제에 대한 신뢰는 위기 수준, 동시에요. 이런 일은 역사상 한 번도 없었습니다. 1980년대에도, 2000년대 닷컴 붕괴 때도, 부동산 버블 때도 없었어요. 한 번도요. 당신은 지금 두 개의 경제 현실이 동시에 존재하는 걸 목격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자산 가격이 끝없이 치솟는 세계, 다른 하나는 일반 사람들이 장볼 돈도 부족한 세계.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걸 무시합니다. 소비자 심리는 늘 뒤처지는 거야 라고 말하죠. 하지만 그들이 당신에게 말하지 않는 게 있어요. 이 격차는 단순한 지표가 아닙니다. 이건 금융 시스템 깊숙한 곳에서 뭔가가 무너지고 있다는 증상이에요. 수십 년 동안 쌓여온 문제죠. 그리고 이걸 바로잡기 위해 필요한 조정은 폭력적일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부터 세 가지 핵심 요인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힘, 소득의 배신. 당신이 다른 곳에 정신이 팔려 있는 동안 실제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1960년대부터 2008년까지 소득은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물가 상승을 감안해도 매년 약 2.8%씩 성장했어요. 무려 50년 동안이요. 당신은 자신의 재정적 미래를 확신을 가지고 계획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2008년이 왔습니다. 여기서부터가 그들이 당신에게 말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위기 이후 소득 성장은 단순히 둔화된 게 아닙니다. 반세기 동안 유지되던 궤도에서 체계적으로 뒤처지기 시작했어요. 1999년에 은퇴를 준비하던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50년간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그는 2019년에 특정 수준의 소득을 기대했습니다. 예산을 짰고 저축했고 계획을 세웠죠. 그 소득은 절대 오지 않았습니다. 15년 연속으로 사람들은 과거 패턴이 약속했던 것보다 적게 벌었어요. 그런데 진짜 충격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이 격차가 안정화된 게 아니라 더 벌어졌다는 거예요. 팬데믹 이후 소득은 다시 한번 뒤처졌습니다. 2019년부터 2024년까지 실질 개인 소득은 연평균 0.7%만 성장했어요. 사람들은 15년 동안 두 번 배신당한 겁니다. 2008년에 한 번, 2020년에 또 한 번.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집니다. 2010년 이후 실질 소득이 50% 증가하는 동안 주식시장은 300% 급등했습니다. 6대1 비율이에요. 당신의 월급이 1만큼 오를 때 주식 가치는 6만큼 올랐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이건 심리적 함정을 만듭니다. 매년 당신은 예상보다 적게 법니다. 매년 시장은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만큼 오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당신은 주식에 계속 투자합니다. 왜냐고요? 그게 유일하게 남은 게임이니까요. 설령 개인 재정은 무너지고 있어도요. 이게 불가능한 모순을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미래에 대해 절망하지만 주식에는 열광합니다. 왜냐하면 주식이 남아있는 유일한 부의 축적 메커니즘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당신은 감당하기 힘든 자산에 모든 걸 거는 인구 집단을 갖게 됩니다. 빚에 허덕이면서요. 하지만 이건 첫 번째 힘일 뿐입니다. 두 번째는 더 충격적입니다. 두 번째 힘, 주주의 강탈. 숨겨진 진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축률이 폭락했습니다. 1980년대 13%에서 현재 4%로요. 정확히 같은 시기에 기업 이윤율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두 개의 별개 트렌드가 아닙니다. 직접적인 이전이에요. 더 흥미로운 건 이겁니다. 그 기업 이윤은 주주들에게 흘러갑니다. 그런데 월급쟁이들은 임대료와 식료품비에 돈을 쓰지만 주주들은 어디에 재투자할까요? 바로 다시 주식, 금, 부동산으로요. 이건 부의 집중을 가속화하는 복리기계를 만듭니다. 순환이 어떻게 스스로를 먹여 살리는지 보세요. 높은 이윤이 더 큰 배당을 만듭니다. 그 자금이 자산으로 흘러들어요. 가격이 오릅니다. 주주들은 더 부유해집니다. 더 많은 자산을 삽니다. 가격이 더 오릅니다. 반복. 이제 가장 파괴적인 부분입니다. 이 순환은 주택 접근성을 파괴합니다. 60년 동안 주택 가격은 연소득의 약 4배였습니다. 오늘날은요, 7배입니다. 주택은 단 25년 만에 2배로 감당하기 어려워졌어요.
일반 가정에게 이게 무슨 의미인지 생각해 보세요. 주거비는 물가 계산에서 가장 큰 부분입니다. 주거비가 월급의 더 많은 부분을 먹어치우면 저축할 게 남지 않아요. 투자할 게 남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소유한 사람들에게는 계속 복리로 불어나는 부의 축적 자산에서 차단당합니다. 그래서 부유층은 투자 목적으로 주택을 삽니다. 가격이 오릅니다. 일반 사람들은 집을 살 수 없어요. 전세를 살죠. 임대료가 오릅니다. 물가가 오릅니다. 임금은 훨씬 덜 오릅니다. 그 사이 주주 계층은 몇 년마다 부가 두 배가 되는 걸 봅니다. 기업 이윤은 재투자됩니다. 기계는 가속됩니다. 결과가 뭘까요? 부의 불평등이 1920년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상위 0.1%가 대공황 직전 이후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부를 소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당신이 경제뉴스 채널에서 절대 듣지 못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2000년에는 75%의 사람들이 자신의 생활 수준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오늘날은요, 25%입니다. 국민의 4분의 3이 더 이상 경제적 발전을 믿지 않습니다. 이건 통계가 아닙니다. 사회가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람들이 미래에 대해 절망하지만 주식에는 광적인 이유입니다. 시장이 남아있는 유일한 사다리고 모두가 거기 매달리려고 싸우고 있어요. 이 격차는 지속될 수 없습니다. 역사가 증명합니다. 듣자 하니 이건 종말론이 아닙니다. 패턴 인식이에요. 준비하는 것에 관한 겁니다. 세 번째 힘, 1929년의 청사진과 세 단계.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건 1929년의 정확한 재현입니다. 그리고 기관들은 이미 이게 어떻게 끝나는지 알고 있어요. 부의 불평등은 1929년에 정점을 찍었습니다. 주식시장도 같은 순간 정점을 찍었죠. 그러고 나서 붕괴가 왔습니다. 1929년부터 1940년 사이 부의 집중은 완전히 역전됐어요. 하지만 그 역전은 저절로 일어난 게 아닙니다. 촉매제가 그걸 강제했죠. 거의 아무도 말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1910년대의 법인세율은 0%였습니다. 정책 입안자들은 이를 40%까지 올렸어요. 이 변화는 경제적으로 잔인했습니다. 이윤이 붕괴했어요. 자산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실업률이 급증했죠. 하지만 수십 년간의 부의 집중을 역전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뭐가 왔을까요? 일반 사람들에게 역사상 가장 번영한 시기가 왔습니다. 1940년대부터 1970년대까지요. 강한 중산층, 달성 가능한 내 집 마련. 꿈이 실제로 작동했어요. 그러다 1980년대가 왔습니다. 법인세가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경제는 호황을 맞았습니다. 1982년부터 1999년까지 시장은 연 20% 수익률을 냈죠.
하지만 무대 뒤에서 불평등은 역전되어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법인세는 21%에 앉아 있습니다. 1930년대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그리고 불평등은 1930년대 이후 가장 높은 수준에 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같은 패턴이 역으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1단계. 지금 우리가 있는 곳. 기업 마진은 높게 유지됩니다. 자산 가격은 계속 오릅니다. 아직 정책 변화는 없어요. 돈이 주식, 금으로 쏟아집니다. 이 단계는 몇 달이나 몇 년 지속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끝이 납니다. 2단계. 정책 신호가 등장할 때 기업 과세나 부의 재분배에 관한 정치적 모멘텀을 주시하세요. 여기 기관들이 이해하는 중요한 디테일이 있습니다. 시장은 보통 정책이 실제로 바뀌기 전에 정점을 찍습니다. 1929년에 주식은 1931년 세금 인상보다 1, 2년 전에 정점을 찍었어요. 시장은 미래를 할인합니다. 3단계 리셋. 자산 가격이 폭력적으로 붕괴하거나 10년간 정체됩니다. 어느 쪽이든 격차는 닫힙니다. 금융부와 실질 소득 사이의 간극이 무너집니다. 만약이 아니라 언제의 문제입니다. 기억하세요. 리셋은 취소된 게 아니라 대기 중입니다. 지금 당장 스마트 머니는 어디에 있을까요? 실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기업들, 포트폴리오 보험으로서의 금, 이런 자산들은 부를 복리로 불려주는 모든 것으로 자본이 쏟아지면서 엄청난 유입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에게는 세 가지 경보선이 필요합니다. 첫째, 정책 변화 신호. 법인세 인상이나 부유세에 대한 모멘텀이 있다면 그게 당신의 조기 경보입니다. 둘째, 시장 폭의 축소. 5개 종목이 전체 시장을 끌어올릴 때 그건 위험합니다. 최근 들어 상위 10개 종목이 주요 지수 상승의 60% 이상을 주도했습니다. 시장 폭이 좁아지고 있어요. 셋째, 신용 스트레스. 소비자 대출 부도, 자동차 대출 연체, 신용카드 한도 초과. 이런 균열들은 기초가 무너지기 전에 나타납니다. 실제로 자동차 대출 연체율이 상승하고 있고 2021년 이후 서브프라임 연체가 2배로 늘었으며 가계부채는 2025년 3분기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우리는 잠재적으로 그 신호들의 시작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이 세 신호가 수렴할 때 방어적 포지셔닝은 생존이 됩니다. 현금, 안전자산, 꾸준한 배당 기업, 하락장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방어 섹터 말이에요. 당신의 행동 계획.
여기 경제 리셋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40세 미만이라면 고금리 부채를 공격적으로 갚으세요. 3에서 6개월치 비상금을 만드세요. 은퇴 계좌에 최대한 또는 꾸준히 자금을 넣어놓으세요. 만약 당신이 40에서 60세라면 자산 배분을 점검하세요. 한 섹터, 한 종목, 한 국가에 지나치게 집중되어 있다면 분산하세요. 공황 매도가 당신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미리 결정하고 피하세요. 아직 최고 수입 연도가 남아있는 동안 세금 혜택 은퇴 기여금을 계속 밀어붙이세요. 기관들은 이 패턴을 봅니다. 그들은 조용히 포지셔닝하고 있어요. 하지만 당신도 그들이 가진 정보와 같은 걸 얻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리가 뒤집힐 때 손에 든 채로 당할 겁니다. 당신은 그들 중 하나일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군중이 주식과 금에 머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배운 경보선들이 발동하기 시작하면 이미 설계한 계획으로 빠르게 움직일 준비를 하세요. 왜냐하면 3단계에서는 속도가 전부니까요. 클로징, 리셋이 오고 있습니다. 진짜 질문은 그게 도착할 때 당신이 준비되어 있을지 여부입니다. 오늘 리셋을 위한 한 가지 일을 하세요. 포트폴리오를 열어보세요. 성장과 방어 중 어디에 기울어져 있는지 결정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상황에 맞다면 실제로 원하는 믹스로 rebalancing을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가치 있었다면 댓글에 부의 이동이라고 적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면 계속해서 경제를 이해하고 당신의 부를 보호하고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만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준비하세요. 법적 고지사항 투자 위험 경고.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따릅니다. 주식시장은 변동성이 있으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교육 목적이며 개인적인 재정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재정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과거 성과가 미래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